이 게임 1쿼터.
게임 1쿼터. 오, 시작했습니다.
어때?
화면 잘못 찍혔으면은 가운데 손가락으로 오해받을 뻔했습니다.
아이고.
네?
<laughs>
방금 가운데 손가락을 핀 사람은 권호준입니다.
아, 저 아닙니다. 인용이에요, 인용. 아이고, 다 왔다.
Bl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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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ck. 말렸어.
할만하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우리가 말이야.
못해.
오!
아이고.
저쪽 팀은 다 가볍네요.
그니까.
그러니까 몸이 빠르다.
오, 오, 우리는 승락이 하나만 봐도 무게감이 느껴지지. 근데 승락이 살 많이 빠졌네. 승락이 배가 좀 줄어든 것 같은데?
좀 빠졌어. 형님!
야, 승락아, 너 살 좀 빠졌냐? 아니야? 내가 너무 오래전에 봤나? 승락이.
아니요, 덜 부은 상태 아니야?
그러세. <laughs> 아. 와우!
아, 근데 나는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아유, 까비.
그러니까 준영이 정도 사이즈에 대한 사람이 저기서 받아봐서 할 게 없어.
아, 맞아. 그건 맞아.
어이구, PK.
어이구, 저기 나가네.
내가 너무 잘 알고 있지, 걔네
그래서 굳이 저기서 받을, 그냥 저기 있는 저 사이즈 사람한테 줄 필요가 없어.
미끼, 미끼.
완전 미스매치. 아이고, 이건 진짜.
오.
와우, 잘 놀았다. 완전 미스매치.
저기도 많이 웃기는데.
6번 크다.
체격이 늘고.
잘한다.
갑자기 몸을 쓰기 시작하시는데?
어.
잘 안 쓰시다가.
오, 밀렸다.
아, 근데 성렬이 저기서 저렇게 도는 건 별론데.
까비.
진성이 하는데 거기 들어가가지고.
아. 쟤네 팀에선 그렇게 하나 봐.
막았다.
나이스. 잘 막았다. Nice.
Good! 아이 좋아!
와, 저게 우승의 비결?
아이 좋아! 오.
좋은데?
그러면은 커팅을 하는 게 맞나 봐.
되게 안 좋은 맞아, 맞아.
<laughs> 그게 맞나 봐.
맞나봐. 우승의 비결.
어. 아, 까비 까비.
아! 아니야, 저것도 맞는 플레이야.
맞는 플레이야. 우승했으니까.
여기서 안 들어간다.
어, 그 내다 본 거지 미래까지.
그거 내가 본 거야.
견문색의 패기.
응. 나 우승 못 해봐가지고.
응, 나도 못 해봤어. 아, 우리 해봤잖아 그래도.
<laughs> 아니, 안 뛰었잖아.
아,
오, 맞는, 역시 이게 맞는, 와, 이것도 맞는 거였어. <laughs> 지렸다. 미래를 봤다.
오!
아이고.
나
이러면 16초 남았는데 이거 14초 해도요?
14초. 아, 아니야. 16초 그대로.
16초?
어. Good.
까비.
슈. 빠르다. 와우.
진짜 빠르다. 와.
간발이 엄청 좋으시네.
어.
야, 진짜 빠르다.
옛날에 나도 빨랐는데.
인정.
진짜.
또 들어간다 설마? 아, 까비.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안 들어간다. 오, 맞. 와. 나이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까비.
겹쳤어.
아, 인성이 준 것 같았는데.
인정해준 것 같았었는데. 근데 저거는 뭐 그럴 수도 있어. 콜, 콜, 콜! 나이스 콜! 간다? 간다? 간다?
오! 오, 어쨌든 끝까지 갔어.
아, 노콜, 노콜, 노콜.
오.
아니, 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왜 심판 이렇게 보고 있어?
그렇게 해도 되지 뭐.
이렇게.
슝! 아, 이거 들어갔다, 이거. 아우.
와, 이거 파울, 안 불렸어?
파울. 어우, 창규 안 부르네.
그러니까 이러니까 바꿔야 되는 거야, 약간.
나이스! 아우!
아!
아까운데.
이건 아쉽다. 이거 진짜 아쉽다.
멋있었는데. 오.
이게 안 불려.
창규야, 너 지금 심판 보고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알았어.
오케이, 아니면 아니고.
아, 안 보고 있는 줄 알았지. 이렇게 한 번씩 꼽 줘야 돼.
이것도 아니야? 다 아니야. 뭐야. 왜 이렇게 하드해?
존나 하드콜. KBL 심판이야. 오.
허웅이었으면 불렀는데.
아.
<laughs>
<laughs> 요. 미쳤다. 와, 까비.
아이고, 하 던지지, 그냥.
다 해놓고. 오!
아름다운 푸더크.
저거 아까 나한테 배운 거잖아?
그래?
아닌가? 내가 저거 하려 그랬는데 아까 인성이랑 1대1 할 때 안 속더라고. 어?
뺏겼어.
어. 근데 인성이는 안 속았어, 아까 나한테. 오! 오, 승락이 왜 이렇게 여유 있지?
이건 또 약간 보상 느낌?
보상콜. 오!
나이스. 아, 급했다.
까비, 오!
거의 뭐 저럴 때가 있어?
오!
근데 벤치에서 하지 마고 좋았다.
응.
위험했어, 했으면.
오, 오늘 유아 잘하네.
아니, 아까 전에 우리 성렬이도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해가지고 위험했어.
어우, 좋다 이거.
나이스다. 와, 좋다.
오.
빠른데? 근데 막 빠를 것 같지 않으신데 빨라.
<laughs>
아니, 타이밍이 좋은 건가? One step 타이밍?
그럴 수도 있지. 퍼스트 스텝만 빨라도 뭐.
그러니까 완전 빨라 보이잖아.
응.
하든이 그렇잖아.
<laughs> 드립.
그렇게 안 빠른데 그냥 퍼스트 스텝 때문에.
와우, 샷!
와, 3점 2개 오늘. 오늘 인성 성률이 뭐야? 3점 2개? 1년 만에 <laughs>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경기당 하나씩.
역시 우승이 사람을 바꾸나 봐.
와, 나이스 컷! 아, 못 따라갔어.
오.
빠르다, 근데.
슉. 뺨.
31분 오면 안 된다 봐. 원래 저렇게 들어가시는 거야.
오, 6번. 오, 몸 쓰는 거 보소.
파울? 파울? 오, 안 불렸어. 또. 이런 거 안 부르니까.
그래, 썰! 준혁이 개고생하네.
31번 분이 원래 저게 들어가시나 봐. 나한테 엄청 많이 쏘시더라고.
인형이 좋아! 아, 인형이래. 인성이 좋아. 오?
좋았다.
오!
좋았어.
승락이 뭐야? 야, 씨. 아, 내 양말이 너무 아쉽다. 저 회색 양말. 아, 미국 아재잖아, 미국 아재.
그러니까 아쉬운데?
응.
경기력보다 패션이 아쉬운데?
<laughs>
아우, 까비.
풀리겠다.
근데 나는 근데 아까 방금 전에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어우.
와, 6번이.
와, 좋다.
우리가 어쩔 수 없다. 밑선이 인성이 빼고 작아서.
근데 잘 맞췄어. 아, 까비. 이게 안 들어갔어.
와우!
아, 이거?
아, 하지.
오.
오.
아, 잘했어, 잘했어. 괜히.
결과적으로는 뭐 들어갔으니까.
13초. 12초.
남은 시간 10초! 9, 8, 7, 6, 5, 4, 3, 2,
나이스. 우!
1.